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 여러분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요. 제가 이제 결혼한 지 몇 년이 흘렸는데요. 제 집 공개를 속속들이 한 적이 없잖아요. 자, 일단 이 뒤에 보시면은 인테리어템이 달려있죠. 자, 요 꽃다발이 또 굉장히 스페셜한 꽃다발이거든요. 액자하며, 자, 그리고 저의 또 다른 이 신혼집 분위기를 내줄 수 있는 굉장한 소중한 이템을 소개할게요. 여러분, 향테리어.
들어보셨죠? 고급스러운 향으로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퍼퓸위더스 시그니처 홈 퍼퓸 디퓨저를 소개할게요. 요건 샤인 머스켓 향이고요. 향이 굉장히 다양한데 프리미엄 퍼퓸 디퓨저, 룸 스프레이 등 전문 브랜드인 퍼퓸 위더스만의 시그니처 레시피에 깊은 향이 담긴 프리미엄 디퓨저거든요. 짜잔! 박스 포장부터가 굉장히 모던하고 디자인이 이쁘죠? 선물 패키지로도 너무 좋아 보이고요. 용기의 뚜껑을 열고 금장 캡을 씌운 다음에 스틱을 꽂으면 되거든요. 금장 캡도 굉장히 럭셔리하고 클래식하면서 베이직한 느낌이 있어요. Square brown bottle 자체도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고요. 이 스틱이 또 특별한데 일명 섬유 스틱이에요. 나무로 된 스틱은 습기와 열기에 취약해서 성능이 금방 떨어지는데요. 섬유 스틱은 사계절 영향 없이 안정적으로 발향이 잘 되거든요. 짠! 보통 이렇게 두세 개 정도 꽂으면 좋고요. 주기적으로 스틱을 교체해주면 좋답니다. 이 상큼하고 달큼새콤한 샤인머스켓 향. 딱 제가 좋아하는 신혼 분위기에 어울리는 향이네요. 자, 그러면 인테리어 느낌을 살려서 집안 곳곳에 배치를 하면서 저의 신혼집도 살짝살짝 공개를 해볼게요. 짜잔! 제가 매일같이 앉아서 책을 읽거나 영상 편집을 하는 테이블 위에다가 올려놨어요. 너무 예쁘죠? 주변과도 잘 어울리고요. 짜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안방 들어가는 입구 쪽에 올려놔 봤어요. 성분 자체가 옥수수 발효 알코올과 국내 생산 향료가 들어갔어요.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베이스인 에틸 알코올은 안정적인 물질이니까 안심하고 쓸 수 있고요. 여기는 저희 남편의 컴퓨터 방이자 LP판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는 방이에요. 클래식한 공간이라서 일부러 모던한 인테리어템과 함께 섞어봤네요. 자, 그리고 향기가 정말 중요한 공간, 화장실에도 놔주면 정말 좋거든요.
향이 고급지고 자극 없이 달달하고 은은한데 깊이가 있어요. 어디에 둬도 잘 어울리고 인테리어 소품 느낌도 있고요. 실내 디퓨저, 집들이 선물, 화장실 디퓨저, 자취방 선물로 너무 강추드려요.
보시고 나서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도 클릭해 주시고요. 제품 구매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걸어둘게요.